안녕하세요. 가수 폴에스카입니다. 일단은 제가 앞서서 스스로 혼자 목소리 존잘남이라고 해가지고 죄송하고요. 일단은 뭐 요즘 약간 썸네일에 대해서 되게 좀 고충이 많아가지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고 있는데, 어쨌든 그래도 약간 목소리 하나로 그래도 구독자 한 칠천 명 정도 가까이 모은 그런 케이스여서 그 정도면은 그런 말 해도 되지 않나. 아님 말고요. 그래서 어쨌든 다시 한번 제 스스로 너무 스스로 과찬을 해버려서 너무 죄송합니다. 그래도 어쩌겠어요. 사실인데. <clears throat> 아무튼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저 같은 경우는 한 주 동안 음악 작업을 아예 못했어요. 이게 왜냐면 제가 지금 저번 몇 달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었잖아요. 그 작업실 구조를 계속해서 제가 바꾸겠다고. 원래는 이사까지 계획을 했었는데 이사는 제가 안 가게 될 것 같고, 어, 제 작업실을 제 그냥 작업실 뭐 침대 놓고 피아노 빼고 좀 버릴 거 버리고 또 이렇게 하면서 제 좀 작업실 구조도 바꾸고 하면서 약간 뭔가 작업실 시즌 투 느낌으로 가려고 마음을 바꿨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번 주에 제가 이제 뭐 물건들도 좀 팔고 해서 좀 많이 비우고 또 새로 샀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처음에 이제 제가 막 뭐 물건을 버려야 되고 그럴 때 구조를 옮겨야 되니까 이제 방 구조를 옮기려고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찾아봤어요. 캐드, 캐드라 해야 되나? 되게 그 이렇게 인테리어에서 이렇게 어플로 직접 공간을 이제 실공간을 이제 계산해서 측정해가지고 가상의 공간을 만들어서 이제 거기다가 좀 이제 가상으로 저의 물건을 이리저리 조합해보는 그런 이제 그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가 이걸 왜 안 닫았는지 모르겠네. 하여튼 그래서 여러 가지 조합을 해본 견, 결과 이런 구조가 나왔습니다. 완전 바뀌었죠. 일단은 원래 옷장이 이제 여기 있었는데, 어, 네, 여기 있었는데 일단 옷장이 일로 가고, 그다음에 침대가 이제 원래 없었죠. 근데 침대를 새로 샀어요. 이것도 이따 말씀드릴게요. 어쨌든 침대가 뒤에 있었던 건 맞는데 이제 침대가 소파베드였다가 침대로 바뀌었기 때문에 가로로는 들어갈 수가 없어서 세로로 넣어놨고요. 그리고 원래는 이제 뒤에 이제 여러 가지 그것들이 있었잖아요. 그 뭐냐, 그 막 뭐 샴푸 놓고 막 이리저리 선반이 있었는데 그것도 없어졌죠. 일로 갔어요. 일로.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 이렇게 변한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하여튼 정말 힘들었습니다. 왜냐면은 침대를 제가 샀어요. 근데 침대를 제 그 저희 집에서 사용하고 있었던 좀 비싼 메모리 폼 토퍼가 있었거든요. 그거를 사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어요. 허리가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소파베드를 사용하다가 뭐 저희 자세가 안 좋은 것도 있겠지만 일단은 소파베드는 여러분들 절대 <laughs> 비추하고요. 하여튼 결국에는 이제 매트리스 토퍼 따로, 그 다음에 침대 프레임 따로 이렇게 했는데, 사실은 침대 프레임을 없이 그냥 토퍼만 가지고 이렇게 가고 싶었어요. 근데 토퍼만 이렇게 가져가면은 일단은 바닥에 매트리스만 깔고 하는 거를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매트리스에도 안 좋고, 그 다음에 바닥 난방에, 바닥 그 시공된 난방이라든지 그런 거에도 안 좋고, 그래가지고 프레임을 좀 사야겠다. 근데 이왕 사는 거 높은 걸로 사야겠다. 그래서 아래 좀 짐들을 좀 넣어 놓을 수 있게끔 그래서 이제 좀 높은 걸 샀어요. 주문 제작까진 아닌데 이제 침대 디아이와이로 디아이와이로 사가지고 이제 그 선반도 제일 높은 걸로 주문을 했죠. 아래 좀 넉넉하게 넣을 수 있게. 그래서 이게 이제 저번 주, 아니죠, 저번 주가 아니라 이번 주 수요일날, 수요일날인가 왔었는데, 저는 디아이와이라길래 이제 뭐 침대판, 그리고 다리, 헤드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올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그걸 침대 프레임에 뭐 내가 다리를 끼우고 헤드를 끼우고 그 다음에 이제 <laughs> 그렇게 해서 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나무, 나무 판 하나하나 다 따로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직접 전동 드릴로 뚫고 <laughs> 뚫고 틀 만들어서 붙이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 하, 그래가지고 심지어 그 타공 구멍이 있는데 저는 거기다 그냥 꽂고 드라이버로 돌리면 되는 줄 알고 그냥 일반 드라이버를 살려다가 제 후기들을 보고 전동 드라이버 없으면 안 된다길래 제가 샤오미 전동 드라이버로 이쁜 걸 하나 샀거든요. 그거 없었으면 저 망했었습니다. 저 잠 그냥 침대 틀 위에서 잤을 뻔했어요. 나무 그냥 깔아놓고. 정말 하루 종일 그것만 했어요. 하루 종일 거의 한 여섯 시간 동안 만들었던 것 같은데 나중에 제가 뭐 브이로그에서 소개를 해드릴 수 있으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뭐 딱히 찍어놓은 게 없어가지고 어, 올릴지 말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 마리가 또 갈라지네요. 그래서 침대 프레임을 여섯 시간 동안 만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가 난다기보다 뭐 제가 좀, 좀 그랬죠. 제가 꼼꼼히 확인을 못한 탓이 있는데 하, 너무 하면서 너무 힘드니까 너무 화가 났는데 그래서 이건 벌점, 별점을 일 점 줘야겠다 그래서 했는데 막상 완성하고 딱 보니까 되게 튼튼한 거예요. 또 뿌듯하기도 하고 되게 튼튼하고 냄새도 안 나고 그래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마음이 싹 가셨어요. 별점을 일 점 줘야겠다라는 그 마음이 싹 가셨고, 좀 아쉬웠던 거는 설명이 너무 좀 뭔가 좀 경, 초보들한, 초보들은 좀 이해하기 힘든 그런 설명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런 게 좀 아쉬웠기 때문에 그냥 아무것도 안 남기려고요. 그래서 침대 프레임을 이제 만들고 이제 토퍼를, 토퍼가 오면 올려놔야지 했는데 토퍼가 침대 프레임이 오고도 이틀 동안 토퍼가 안 왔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저 통나무 딱딱한 데 위에서 이틀 동안 <laughs> 잤습니다. 그래서 뭐 시원하긴 했는데 이렇게 몸에 좋은 것 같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확실히 좋았던 거는 침대 단이 높으니까 그 아래 좀 수납을 좀 많이 할 수 있다는 게 좀 저는 개인적으로 좋았고, 그리고 좀 전체적으로 봤을 때 깔끔해 보이는 것도 좋고, 그 다음에 뭔가 구조가 바뀌니까 다른 느낌의 어떤 방에 오는 기분도 들고, 그리고 여러모로 좀, 좀 괜찮았어요. 뿌듯했어요. 음. 그리고 또 이제 지금 책상이랑 이 높낮이 테이블도 바꿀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아직 저의 어떤, 어떤 작업실 시즌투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거. 근데 이 높낮이 테이블이랑 이런 거는 아마 내 다음 달에 바꾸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굉장히 지금 흡족합니다. 아, 그리고 또 토퍼가 칠 센티미터짜리인데 한 그 이제 이틀 만에 왔거든요. 배송이 정말 엉망이었어요. 정말 정말 위치 추적도 안 해주고 어느 위치에 있는지도 안 알려주고, 그리고 배달을 해놓고 뭐 말도 안 하고 아무 연락도 없고 최악이었어요. 어느 택배사인지 진짜 말하고 싶은데 하여튼 그래서 왔는데 토퍼 자체는 너무 좋아요. 메모리폼 토퍼인데 되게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정말 꿀잠 자고 있어요 요즘. 예전에 소파베드 이제에서 잘 때는 계속 이제 뒤척이고 중간에 약간 허리가 아파서 약간 일어나고 그래서 며칠 동안 땅바닥에서 잤거든요. 근데 지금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침대는 꼭 좋은 걸로 사세요. 나중에 병원비가 더 나갑니다. 그리고 제 스피커 스탠드를 이제 제가 판매를 했고, 어, 좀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를 한 것 같고요. 그리고 피아노는 저 저번 주에 판매를 했죠. 저번 주에 판매를 했고, 피아노 판매도 뿌듯합니다. 피아노도 좀 계륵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피아노를 팔면은 이제 이 위에, 어, 작업실 그 뭐냐 피아노를 또 올려놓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피아노 올려놓으면 또 약간 뭔가 공간이 좀 없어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피아노 올려놓고 그러면 좀 깔끔하게 써야겠죠. 네. 아무튼 그래가지고 정말 좀 뭔가 새로운 기분으로 다시 음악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근데 아직까지 익숙하지가 않아서 조금 불편한 점은 있는데 이건 하나하나 개선해 나아가면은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또 약간 새로운 기분으로 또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기분 전환용으로 방 구조 한번 바꿔보시는 거 어떤가요? 지금 뒷모습이 되게 깔끔해졌죠? 그래서 아까 무슨 그 포스터 왔거든요. 패브릭 포스터라고 이렇게 집안 좀 이쁘게 가려주는 거. 저 옷장이 너무 좀 뭔가 너무 날것의 느낌이어서 저게 좀 가려주려고 일단은 하나 제가 샀고, 그다음에 여기도 하나 제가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딱 들어왔을 때 딱 보일 수 있게 괜찮은 것 같아요. 만족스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에 그 컴퓨터에다가 저의 이제 방 구조 바꾸는 계획을 이제 짰는데, 첫 번째 순서가 이제 매트리스 구입, 그다음에 소파베드 폐기하고, 소파베드 폐기하는데 만 원 들었어요. 그냥 나눔할 걸. 나눔하는 건 좀 그런가? 그리고 스피커 스탠드 판대, 판매, 그리고 구조 옮기기, 그리고 피아노 팔기, 이런 식으로 했는데 <laughs> 계획은 완전 바뀌었지만 그래도 어쨌든 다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 동안 너무 힘들었지만 또 뿌듯한, 뿌듯하고 깨끗한 작업실을 쓸 수 있게 돼서 너무나도 즐거운 것 같아요. 아이고, 좀 방이 덥네요. 아직까진 더운 것 같아요. 원래 시월 초에는 이제 시월 초, 다음 주 되면은 추워질 것 같긴 한데, 왜냐면 십구 년도 때는 딱 시월 사일까지만 덥고 그 다음부터는 되게 추웠거든요. 슬슬 겨울 옷을 꺼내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들 가을 옷을 먼저 꺼내야겠죠? 제 십, 이제 시월이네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제 삼 개월 남았는데, 이천이십일 년도도 삼 개월 남았는데, 음, 마지막 분기네요. 사 분기. 또 활기차게 즐겁게 시작해야 되겠죠? 근데 저는 겨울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어떻게 일 년에 육 개월이 겨울인지, 겨울이라기보단 이제 춥잖아요. 일 년에 육 개월은. 저 그게 너무 싫어요. 저는 좀 더운 걸 좋아해서 내년 여름도 즐겁기를 바랍니다. 아무튼 그래서 오늘 제 스스로 목소리 존잘남이라고 해서 다시 한번 죄송하고, 오늘도 짧게나마 영상 준비했고요. 그리고 주변에 제 영상 많이 추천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거의 제 목소리 존잘남으로 시작해서 방 구조 옮기는 썰만 하루 종일 풀었던 것 같은데 다음에도 더 재밌는 얘기들로 가져오겠습니다. 한 주 동안 너무 수고 많으셨고 이번 한 주도 활기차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잘 자요 여러분. 안녕.
Paul Aska.